안녕하십니까. 아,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이곳 광화문 광장의 중심에 광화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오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laughs> 자, 광화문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아, 조선왕조 시절에 아, 경복궁의 정문이 지금 보고 계시는 광화문입니다. 빛 광자, 델화자, 문문자, 광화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서울의 중심 광화문 광장, 그 중심에 조선왕조 시대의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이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laughs> 자, 이 광화문을 보시면 빛광자의 델화자 광화문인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 이 화자라는 게 아, 임금님이 백성들을 교화시킨다, 이런 의미의 화자입니다. 그러니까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은 아, 빛으로, 광명의 빛으로 임금님이 백성들을 교화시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광화문 바로 앞에 지금 월대라는 게 있습니다. 조선왕조 시대에 아, 임금님과 백성들의 소통의 광장으로 아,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 바로 앞에 월대를 세워뒀습니다. 이게 일제강점기 때 아, 흙 속에 묻혀 있었는데요. 수개월 전에 아, 월대를 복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월대가 지금은 아, 다시 예전 모습으로 복원되어 있습니다. 자, 서울에 오 대 궁궐이 있는데요. 아, 경복궁의 정문 광화문 할 때도 임금님이 백성들을 교화시킨다라는 의미의 아, 빛광자의 교화화자에서 광화문이고, 또 아, 이쪽 여기에서 동쪽으로 아, 창덕궁이 있습니다. 창덕궁. 창덕궁의 정문은 돈화문입니다. 돈화문. 그 다음에 그 옆에 창경궁이 있는데요. 창경궁의 정문은 바로 홍화문입니다. 홍화문. 넓은 홍자, 아, 교화화자에서 아, 홍화문입니다. 그 다음에 덕수궁의 정문은 원래 인화문이었습니다. 어질인자, 아, 교화화자에서 인화문이었는데 일제강점기 그 무렵에 구한말 그 무렵에 아, 대한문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덕수궁은 정문 이름이 아, 이 거질인자 인화문이었고, 또 마지막으로 경희궁, 경희궁의 정문 이름은 아, 흥화문입니다. 흥할 흥자, 아, 교화화자에서 흥화문입니다. 그래서 서울의 오 대 궁궐, 어, 정문이 다 화자로 끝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아, 경복궁의 정문 광화문, 그 다음에 이곳에서 동쪽으로 창덕궁의 정문 돈화문, 그 옆에 있는 창경궁의 정문이 <laughs> 홍화문, 아, 그 다음에 이곳에서 남쪽으로 한 일 킬로미터 거리에 서울시청 옆에 있는 덕수궁의 정문은 아, 이, 아, 어지린자 인화문, 그런데 아, 구한말에 아, 대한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곳에서 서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경희궁, 경희궁의 정문은 아, 바로 흥하릉자 흥화문입니다. 이처럼 서울의 오 대 궁궐은 다 임금님이 백성을 교화시킨다라는 의미로 어, 교화 화자에서 화자로 끝납니다. 빛으로서 교화시킨다 광화문, 널, 넓게 교화시킨다 홍화문, 아, 흥함으로써 교화시킨다 흥화문, 어진 정치로 교화시킨다 인화문, 이런 식으로 서울의 오 대 궁궐은 다 화자로 끝납니다. 자, 그래서 서울의 중심 광화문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광화문의 현판이 아, 검은색 바탕에 금빛 글씨로 광화문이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laughs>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아, 오후, 오후 다섯 시 정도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광화문 광장 방향을 촬영을 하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은 여기 보시면, 자, 제가 현재 광화문 광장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광화문에서 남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광화문에서 남쪽 방향. 원래 이곳에서 북쪽 방향에는 이렇게 광화문이 위치하고 있고요. 반대로 남쪽 방향을 촬영하면, 자, 남쪽 방향입니다. 전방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서울시청이 있습니다. 조선왕조 시대의 한양의 행정을 담당하는 한성부가 있던 자리에, 아, 서울시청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광화문 광장 지금 왼편에 보이는 데가 전방 약 백오십 미터 지점에 팔 층 건물에 주한미국 대사관이 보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바로 세종문화회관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외교부 건물도 보이고, 그 다음에 정부 서울청사 건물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북서쪽 방향, 다시 북쪽 방향에 광화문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북서쪽 방향에는 인왕산이 보입니다. 북서쪽 방향 전방 약 한 사 킬로미터 지점에 해발 삼백삼십구 미터의 인왕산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광화문에 가려 있습니다만 현재 북쪽 방향 촬영하고 있는데요. 광화문, 광화문의 북쪽에 경복궁이 있고 그 북쪽에 청와대가 있고 그 북쪽에 북악산이 있습니다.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북악산이 아, 지금 비추고 있는 북쪽 방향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자, 저를 비추고 있습니다. 자, 아, 광화문 바로 앞에서 남쪽 방향 광화문 광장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광화문에서 남쪽 방향 광화문 광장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서울시청 방향, 남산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곳에는 광화문에는 해태 석상도 있습니다. 자, 해태 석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해태 석상이 보이시죠? 자, 광화문 광장에 아, 해태 석상이 이렇게 보입니다. 해태 석상. 자, 상상의 동물인 해태 석상이 왜 여기 있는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 상상의 동물 해태 석상입니다. 해태 석상이 아, 광화문의 바로 앞에 양쪽으로 하나씩 세워져 있는데요. 광화문 바로 앞에 오른쪽에도 이처럼 해태 석상이 있는데 저쪽 전방 약 삼십 미터 지점 광화문 앞에 왼쪽에도 해태 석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곳에 해태 석상이 세워진 아, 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해태 석상 보이시죠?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광화문 광장에 해태 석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이 해태 석상이 이곳에 세워진 배경은 아, 조선왕조의 수도를 이곳 한양으로 정할 때 <laughs> 아, 조선왕조의 아, 창업주인 태조 이성계가 무학대사로 하여금 아, 수도 한양을 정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무학대사가 경복궁이 위치하게 될 아, 경복궁의 북쪽에 있는 북악산에 올라가서 남쪽을 바라봤더니 남쪽 약 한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 한강 건너 남쪽에 관악산이 보였습니다. 해발 육백이십, 육백이십구 미터, 어, 서울대학교 뒷산인 관악산이 보였는데요. <laughs> 자, 관악산의 외형이 횃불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횃불의 형상. 관악산의 외형, 횃불의 형상을 하고 있는 관악산의 불의 기운이 임금님이 살게 될 경복궁을 불태워 버릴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불의 기운을 차단하기 위해서 임금님이 살고 있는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 바로 앞에 이처럼 해태석상을 세웠습니다. 자, 해태석상. 자, 보이시죠? 해태석상을 세워가지고 어, 상상의 동물 해태입니다. 자, 우리나라 프로야구 이십 세기 최다 우승팀인 해태 타이거스 할 때 해태하고 똑같습니다. 상상의 동물인 해태, 해태 석상을 광화문의 에, 바로 앞에다 세워뒀습니다. 그래서 관악산의 불의 기운을 어, 차단해서 어, 경복궁을 보호하겠다라는 생각으로 광화문의 정문, 아니, 경복궁의 정문 바로 광화문 앞에 좌우로 하나씩 해태 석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광화문입니다. 광화문 앞에 광화문의 정문인, 아, 경복궁의 정문인, 아, 광화문 바로 앞에 해태 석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해태 석상 보이시죠?
자, 해태석상입니다. 자, 해태석상 보이실 겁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어, 어. 자, 광화문에서 남쪽 방향, 광화문 광장 방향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좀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횡단보도 지나서 어, 저기 왼쪽에도 해태석상이 있는데 어, 사람이 많아서 저기까지 이동하기가 적절진 않아서요. 이 횡단보도를 지나서 남쪽으로 세종문화회관 어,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횡단보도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자, 자, 광화문을 촬영하면서 남쪽 방향, 즉 세종대왕상과 이순신 장군 동상이 있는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자, 광화문에서 남쪽 방향 광화문 광장 세종대왕상과 이순신 장군 동상이 세워진 자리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보이실 겁니다. 광화문, 광화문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멀리. <laughs> 자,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광화문 광장의 전방 약 백 미터 지점에 세종대왕상이 있고요. 또 한 백 미터 더 내려가면 아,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도 세워졌습니다. 아, 저를 보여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 아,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가 좀 넘었는데요. 아직 해가 남아 있습니다. 해가 지진 않은 상태입니다. <laughs> 자, 이제 광화문 광장입니다. 광화문 광장이 최근에 좀 확장 공사가 됐습니다. 자, 동쪽 방향 주한미국 대사관이 보입니다. 팔 층 건물 정도 되는데요. 아, 주한미국 대사관 아, 건물입니다. 대한민국의 유일한 혈맹국가, 대한민국이 전쟁 위기에 처했을 때 도와주기로 방위조약을 체결한 대한민국의 유일한 동맹 방위조약 체결국가 바로 대한미국의 주한미국 대사관입니다. 그 다음에 정부 세조, 정부 서울청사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다시 광화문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광화문 뒤로 북악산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 고지가 보이고 청와대 지붕도 보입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세종문화회관. 제가 세종문화회관 저 건물에서 약 십 년 전에 아, 모차르트 아, 아마데우스라는 뮤지컬, 뮤지컬도 저기 세종문화회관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laughs> 자, 세종문화회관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바로 전방 삼십 미터 지점에 세종대왕상이 있습니다. 자, 광화문 광장에 세종대왕상은 제 기억에 한 십오 년쯤 전에 세워져 있고요. 또 남쪽으로 약 백 미터 더 내려가면 아, 아, 이순신 장군 동상도 세워져 있습니다. 자, 남쪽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남쪽으로. 자, 세종대왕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아, 오늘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많은 사람들이 광화문 광장에서 주말 나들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세종대왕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종대왕상입니다. 자, 세종대왕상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곳은 아, 광화문 광장의 중심에 있는 아, 조선의 사 대 국왕, 아, 최고의 성군이고 <laughs> 만원짜리 지폐의 초상화 주인공인 세종대왕, 세종대왕 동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아, 약 십오 년 전에 세종대왕상은 이곳에 세워졌습니다. <laughs> 세종대왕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자, 서쪽에 있는 세종문화회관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종문화회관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 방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작년 가을에 약 육 개월 전에 아, 미국 동부 지역과 아, 캐나다 지역을 여행을 갔었는데요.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 워싱턴 디씨에 가면 아, 워싱턴 모뉴먼트와 링컨 메모리얼이 있는데요. 자, 세종대왕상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종대왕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광화문 광장에 세종대왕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아, 작년 가을에 미국 워싱턴 디씨 갔을 때 그곳에 아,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역대 대통령 랭킹 일 위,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을 기리는 링컨 메모리얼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곳에서 아, 서쪽 방향을, 자, 그곳에서 동쪽, 그곳에서 동쪽 방향을 바라보면 바로 아, 워싱턴 기념탑, 그 너머로 어, 어, 미국의 그 국회의사당 건물이 쭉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곳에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역대 대통령 랭킹 일 위에 해당되는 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을 기리는 링컨 메모리얼과 그 다음에 <coughs> 랭킹 이 위에 해당이 되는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을 기리는 워싱턴 모뉴먼트, 다른 말로 워싱턴 기념탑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한 시설들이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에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두 대통령을 그리는 링컨과 워싱턴 전 대통령을 기리는 동상이 그곳에 세워진 이유는 그만큼 미국인들이 존경하는 역대 대통령 랭킹 일 위, 이 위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그렇듯이 대한민국의 수도 이곳 광화문 광장의 중심에는 아, 미-, 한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아, 역대 위인 세종대왕상과 바로 아, 이순신 장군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순신 장군 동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순신 장군 동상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자, 이순신 장군 동상 촬영하러 왔습니다. 자, 자, 여기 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은 천구백육십팔 년, 아, 지금부터, 어, 오십육 년 전입니다. 지금부터 오십육 년 전인 천구백육십팔 년에 이곳 광화문 광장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동상을 받치고 있는 기둥, 기단의 높이가 십 점 오 미터, 그 위로 육 점 오 미터 높이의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세워져 있으니까 기단 십 점 오 미터와 동상 육 점 오 미터 합하면 아, 십칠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광화문 광장의 지면으로부터, 어, 저기 자, 이순신 장군의 투구, 어, 끄트머리까지가 십칠 미터 높이입니다.
자, 이곳에 아, 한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아, 위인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이렇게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네, 아시지?
자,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에 아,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을 기리는 높이 아, 백육십구 미터의 워싱턴 모뉴먼트, 화강암과 대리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오벨리스크 첨탑 형태의 높이 백육십구 미터의 워싱턴 모뉴먼트, 워싱턴 기념탑이 있고, 그곳에서 어, 서쪽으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바로 초대 대, 아니, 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을 기리는 어, 링컨 메모리얼이 있습니다.
중요한 선택을 가느냐 두느냐. 어디 주님 앞에 오시면 시간이 없으면
영국에도, 영국의 수도 런던의 트라팔가르 광장에 아, 바로 영국의 영웅 호레이쇼 넬슨 제독, 세계 삼 대전 중에 하나인 아, 천팔백오 년 아, 시월 이십일일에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아, 영국의 아, 아, 넬슨 제독이 프랑스와 스페인의 연합함대를 격침시킨 바로 트라팔가르 해전의 영웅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영국의 수도 런던의 트라팔가르 광장에 세워져 있는데요.
네, 네, 이제 여러분은 보통 세상 선택을 하셔야 아시겠습니까?
그 넬슨 제독의 동상은 기단의 높이가 오십오 미터고 그 위에 오 점 오 미터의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우뚝 세워져 있습니다. 그곳이 영국 수도 런던의 트라팔가르 광장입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 동상의 기단 높이는 십 점 오 미터인데요. 자, 아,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 기단 높이는 오십오 미터나가 됩니다. 이 이순신 장군 기단 높이보다 다섯 배 정도 높습니다. 그런 식으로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이 오십오 미터 높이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팔백오 년 시월 이십일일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넬슨 제독이 탑승했던 사령관의 함정, 기함이라고 하는데요. 어, 넬슨 제독이 탑승한 기함 빅토리호의 기단, 저기 마스트, 돛대의 높이가, 돛대의 높이가 오십오 미터입니다.
여러분, 이제
자, 범선 시대, 돛대의 힘으로, 어, 배가 움직이는 범선 시대의 마지막 전투가 천팔백오 년 시월 이십일일 트라팔가르 해전인데요.
이 세상은 영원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세상이 영원하다고
트라팔가르 해전의 영웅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 기단 높이가 오십오 미터인 이유가 바로 넬슨 제독이 탑승했던 사령관 함정 빅토리호의 돛대, 돛대, 영어로 마스트라고 하는데요.
세상은 원래 영원하지 않아요. 단지 여러분들께서 그냥 영원하다고 착각합니다. 이제 주님에게로 오세요.
돛대의 높이가 오십오 미터이기 때문에 그걸 상징하기 위해서, 상징하기 위해서 여기 기단 높이가 호레이쇼 넬슨 제독의 동상 기단 높이는 오십오 미터입니다.
왜 와야 되느냐? 여러분은 다 인간들. 인간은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년쯤 전에 서울시에다가 이 건의를 했습니다.
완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는 생각이 공존합니다.
여기 뭐라고 건의를 했냐면, 여기 이순신 장군의 동상의 기단 높이도 십 점 오 미터가 아니라, 아, 높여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그 상징성이 바로 이순신 장군의 이십삼 전 전승의 신화를 기리기 위해서 이십삼 전 전승의 신화, 이순신 장군의 이십삼 전 전승의 신화를 기리기 위해서 동상의 기단 높이를 이십삼 미터로 높여달라고 상징성을 부여하자라고 제가 서울시에다가 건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받아요. 왜? 여러분들은 신이 아닙니다. 신이면은 구원받을 필요가 없어요. 내가 나는 인간이다. 인간이 아니신 분은 다 예수를 믿으십니다.
국민청원, 국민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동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왜? 여러분 꼬라지를 잘 아시는 분. 그러나
<laughs> 자, 오늘 아, 광화문 광장에 수많은 인파들이, 수많은 인파들이 이곳에서 아, 주말을 즐기고 있고요.
내가 신이다 하는 그런 인간들을 자기 꼬라지를 모른다는 과대 망상적.
자, 우리나라에서, 아니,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동아마라톤 대회의 출발 장소가 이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인간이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요.
아, 지난 삼월 십칠일에 아, 이천이십사 서울국제마라톤 대회 겸 제구십사 회 동아마라톤 대회가 이곳 잠실 종합운동, 이곳 광화문에서 잠실 종합운동장까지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에 걸쳐서 풀코스 마라톤이 개최됐는데요.
왜? 여러분이 죄를 한 번도 안 질 수 있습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죄 사함을 받아요. 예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출발 지점이 이곳입니다. 출발 지점이 이순신 장군 동상 바로 앞인 이유가 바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 바로 동아일보 본사, 동아일보 본사가 바로 여기 광화문 우체국, 광화문 우체국 바로 옆에 청계광장, 청계광장과 광화문 우체국 사이에 동아일보 본사 건물이 있습니다.
피를 흘려 여러분의 죄를 다 갚아줘요. 그걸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여러분들 죄가 예수로 전가되어서 여러분들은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아마라톤의 출발 장소가 아, 동아일보 본사 사옥이 있는 이곳에서 출발하고 바로 이곳, 바로 옆에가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게 아주 논리적. 여러분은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착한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자, 오늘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은 천국에 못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공로를 피의 공로에 의해 그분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구원함을 받는
자, 평안한 주말, 즐거운 주말, 행복하고 뜻깊고 보람찬 주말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 충무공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주 과학적. 그러면 여러분 앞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자, 이순신 장군 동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교보생명 빌딩, 교보문고 빌딩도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평화라고 생각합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세종대로 사거리라는 도로 표지판이 있고요.
여러분 이 세상은 평화와 고난이 같이 공존합니다.
자, 세종대로 사거리라는 도로 표지판이 있고, 그 너머로 광화문 우체국, 그 너머로 동아일보 본사 어, 사옥 겸 채널에이 본사 사옥이라는 간판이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고난보다는 평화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고난과 평화가 같이 공존.
<laughs> 자, 여기서 촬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주말 되십시오.
그러면 내가
감사합니다.